제35대 뉴욕 한인회장의 김민선 현 회장의 연임이 확정됐습니다. KBTV의 보도입니다.
김민선 현 뉴욕 한인회장이 연임합니다. 김 회장은 오늘 오후 2시 30분경 뉴욕 한인회관을 방문해 뉴욕 한인회장 후보자 등록을 마쳤습니다. 후보자 등록 마감은 오늘 오후 5시까지였습니다. 제35대 뉴욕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회는 후보자 등록 기간 내 지원자는 오늘 등록 서류를 제출한 김민선 회장이 유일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35대 뉴욕 한인회장 후보자는 김민선 현 회장 단독 입후보로 연임을 확정졌습니다. 이세목 선관위원장은 한인 회칙상 형식적인 총회 신임 투표를 남겨두고 있지만 앞서 밝혔듯 이는 형식적인 절차라 김민선 회장은 34대에 이어 35대 뉴욕 한인회장을 연임하게 되었습니다.
2월 3일 금요일 5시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후보 등록을 한 분이 현 회장이신 김민선 후보께서 한 분만 지금 등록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상 이번 뉴욕 한인회장 선거는 김민선 회장의 연임이 일찌감치 점쳐지기도 했습니다. 후보 등록 기간 내 후보 등록을 위한 교부 서류를 가져간 지원자가 김 회장이 유일했기 때문입니다. 김민선 회장은 단독 후보로 결정되자 뉴욕 한인회관 소송 문제, 세입자 리스 문제 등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산적해 있어 재출마를 결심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한인회 내실을 위해서 또 연임을 계획을 했고요. 또 두 번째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희가 진행 중인 이민사 박물관 건립을 제 임기 중에 제가 마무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이것을 continue하기 위해서 했고.
김민선 회장의 연임으로 뉴욕 한인회는 17대, 18대의 강익조 회장 이후 33년 만에 재임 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강익조 회장은 현재 맨해튼 뉴욕 한인회관을 마련했고 김민선 회장은 뉴욕 한인회관을 지켜낸 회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BTV 김예인입니다.